자, x값이 저래 주어지고 y값이 주어졌을 때 어, 계산하래요. 지금 이게서 특징이 뭐겠냐? x값이 음수라는 게 보이나? 특징이 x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루트 육이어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루트 이십사로 음수고, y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어서 음수예요. 그래놓고 이렇게 구하라는 거 이미 대놓고 뭘 하래? 루트를 합치면 둘 다 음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튀어나오는 건 니들이 알고 있냐? 이 문제 대놓고 묻는 문제잖아. 자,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 엑스와이 하니까 그냥 냅다 곱하면 얘가 합차되잖아요. 앞에 게 이십오고요. 빼기 이십사인가? 이렇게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이지. 따라 답은 사 번이 답이에요. 그런데 일 번 한 사람 각성을 해야 돼. 둘 다 음수일 때 떨어진 루트가 붙을 때는 마이너스가 생긴다는 거. 반드시 확인을 해 두고. 오케이?